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삼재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그 소뱀닭띠가 삼재면은 그 삼재면은 그 안에서 대운이 맞물려 들어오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맞물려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될까요?
네. 음,
상쇄가 될까요? 안 좋은 기운들이요?
어, 무조건 되고 안 좋다라고 얘기보다는 이제 삼재가 악삼재가 있고 운삼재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냥 삼재라는 그것은 어, 첫째는 다 안 좋다라고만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악삼재 같은 경우에는 뱀띠하고 지금 악삼재가 뱀띠의 올해 운기는 기해년이에요.
네,
돼지띠. 그러면은 거기에서도 충이 껴요. 그렇기 때문에 악삼재라고 하는데 악삼재 또한 마찬가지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어, 군인이 하나 있어요. 뱀띠인데 어, 승진을 했어요. 악삼재인데도 불구하고 승진을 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표면에 보이지 않는 표면에 우리가 어떤 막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좋은 이 막 사이에 보면 좋은 운과 나쁜 운이 악이 이게 있으면 나름대로 그런 거에 좋은 운이 들어오려고 했, 했을 때 쉽게 말해서 어, 어디에선가 활이 딱 나왔을 때 나쁜 것이 맞아서 튀어버리면 말 그대로 오물을 쓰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완전히 삼재가 안 좋은 데로 자꾸만 흘러가기 때문에 삼재가 들어 올해서부터 삼재를 들어오기보다는 작년에 안 좋은 운을 다 깨끗하게 벗어놓고 나면 올해 같은 경우에 뱀띠인 악삼재가 뭐 안 좋은 일만 벌어진다기보다는 그렇게 승진되는 사람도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어, 나쁜 것도 바꾸면 좋은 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삼재라고 굉장히 걱정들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삼재가 들어오기 전에 미리 나쁜 거는 제거를 자꾸만 하는 거를, 그거는 그렇게 돈을 많이 받고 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어 십이월 달, 뭐 정월달, 동지달 이때 나쁜 애군을 자꾸만 벗겨내고 나면 좋은 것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뭐 거금을 많이 쓰시기보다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시죠?
그렇, 그런 거죠.
네,
그래서 그런 방법이 된다면 내가 어, 쉽게 말해서 사고가 크게 날 것도 줄어듭니다.
네.
그냥 넘어져서 상철로, 교통사고가 아니고 뭐 넘어져서 상철로 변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기 때문에 나쁜 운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우선은 나쁜 뭐 지저분한 거나 같은 것처럼 그것을 좀 닦아내고 나면은 좋은 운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달월에 또한 마찬가지 일진도 있고 그 생일 달월에도 마찬가지 삼재라는 게 낍니다. 그래서 삼재도 마찬가지 운세가 좋으면 생각지 않게 또 목돈도 생기는 경우, 나 같은 경우는 작년에 달 삼재로 껴갖고 있었는데도 어, 큰 돈이 우연찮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음, 뭐 하나의 우연찮게라고 이야기를 하면 뭘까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어요. 근데 어, 제가 갑자기 이사를 해야지 되는 상황에 이사 비용을 많이 받았어요. 그것도 아무리 삼재라도 내가 그렇게 운으로 받아칠 수 있습니다.
네. 충분히 풀어낼 수 있고.
있고요.
선생님, 그러면 삼재풀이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삼재풀이라는 것은 기본 해주시면 좋아요. 우선은 나쁜 거를 털어내고 우리가 평온하게 살기를 원하잖아요.
네.
그 평온함을 유지시켜주는데, 어, 삼재에서도 사람마다 개개인 아주 크게 치고 들어오는 사람이 있어요. 안 좋은 걸로 막 사람이 뭐 안 좋은 형태로 변해서 뭐 사고도 아니 날 것도 사고도 나고 막 이런 거를 삼재를 풀고 나면은 아까 말했듯이 조그만해지는 거예요. 큰 것이 조그만해지고, 그렇게 해서 나가는 삼재에 크게 친 사람은 또 크게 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재는 풀고 가는 것이 맞다.
어, 선생님 어떤 마음으로 진솔하게 도와주실 생각이시죠? 계속 하셨던 것처럼요.
마찬가지 뭐 그 사람에 따라서 뭐 이제 우리는 그렇습니다.
네.
저기 봐 무조건 내고 나쁘다고 해서 어, 엊그저께는 뭐 이런 표현을 해요. 많이 저희 집에 많이 다녔던 분이기는 하지만 저 좀 살려주세요. 그냥 오세요. 어, 쉽게 말해서 사과 하나 사고 그 정도로 해서 풀어낼 거 있으면 풀어냅시다. 오십시오. 이래서 풀어주기도 했지만은 그렇게 나름대로 나와 진솔하게 다니는 사람이라면 저는 버리지 않습니다.
그게 사대가 맞는다고 하는 건가요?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앞으로도 그 좋은 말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